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2022년 6월 13일 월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다윗 하나님께 묻고 순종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서 쫓기는 긴박한 상황에서 블레셋이 그일라를 쳐서 약탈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그일라를 구원해야 하는지를 묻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합니다. 이 일로 위험에 처하게 되지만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긴박한 상황에서 다윗이 보여주는 믿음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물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그일라를 구원할지를 묻고 그 뜻을 순종합니다. 사울의 계속되는 추격 속에서 다윗의 새로운 영적 변화는 하나님께 묻고 순종하는 자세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중에도 그일라를 약탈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그일라를 구하러 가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는 부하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일라 주민을 구원했습니다. 비록 도망자 신세였지만 백성을 사랑하는 왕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다음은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에게 은혜를 입고서도 그를 배신했습니다. 다윗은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했지만 그 사건으로 다윗은 오히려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또 물었습니다. 이기고 지는 것, 살고 죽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다윗을 지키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거듭 물어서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순종하려는 믿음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뜻을 묻기는커녕 하나님이 다윗을 자신의 손에 넘겼다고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며 다윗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자기 이익의 수단으로 왜곡시킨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날마다 찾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다윗이 그일라를 떠나는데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 600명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사울의 감시와 추격을 피해서 갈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강한 용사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 날마다 찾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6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사울의 감시를 피해 다닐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광야에는 철옹성 같은 요새는 없었지만 하나님의 든든한 돌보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다윗의 판단을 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었습니다. 위험에 빠질수록 그는 묻고 또 묻고 하나님은 대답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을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묻고 그 뜻을 구하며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가장 안전하고 복된 길임을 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